결과적으로 이 논문의 가설을 검증하기 위해서는 회귀 분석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그런데 회귀 분석을 분석하기 전에 반드시 변수 간의 상관관계 분석을 먼저 하고, 그리고 변수 간의 관계를 회귀 분석으로 분석해야 된다고 말씀드렸거든요.
음, 네.
자, 그래서 상관관계 분석에 대한 분석을 그 다음 페이지 여기에다가 상관관계 분석을 했고요. 제 상관관계 분석의 표를 보는 방법부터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해볼까요? 자, 상관관계는 일단, 자, 이 논문은 목적이 뭐라고요? 선생님 논문의 목적은? 이 연구를 왜 했습니까?
음. 전략 지향성은 내부적인 요인이 크고 네트워크 역량은 외부적인 요인이 크기 때문에 내부하고 외부의 영향 관계가 경영 성과에 합쳐졌을 때 어떻게 이게 발휘되는지 그걸 보기 위해서 이 연구를 주제로 잡은 겁니다.
누구를? 네, 이 연구를 하신 거예요.
네, 네,
하신 거예요. 자, 항상 모든 연구는 이 연구의 대상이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창업 기업들을 대상으로 해서 경영 성과를, 자, 그래서 이건 뭐냐면 모든 제가 연구는 항상 연구의 목적은 종속 변수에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 연구를 왜 해? 창업 기업일수록 성과를 내는 게 얼마나 중요하겠어요. 경영 성과를 내야 되는데, 음?
네,
예를 들면 성과라고 하는 기업의 성과는 뭘로 보시는 거죠, 선생님이? 여기에 수익성이 높아졌는지, 목표 판매량이 좋은지, 그 다음에 제품의 품질은 뛰어난지, 서비스는 좋은지, 디자인 측면이 좋은지, 이러한 경영 성과를 그러니까 좋게 하는 것이 기업에게 가장 이슈고 관심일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러면은 무엇을 통해서 경영 성과가 올라가게 되겠지? 라고 하는 게 경영 성과를 종속 변수로 두고 앞에 있는 독립 변수들이 무엇을 통해서라고 하는 그 변수거든요.
음,
경영 성과를 높이는데 네트워크 역량이 좋으면 좋을수록, 이 네트워크 역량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경영 성과가 좋아질 거야.
음,
이게 검증이 되는 순간 선생님 그 제안을 하는 거죠.
네.
자, 봐라. 창업기업일수록 경영 성과를 높이고 싶지? 올리고 싶지? 그럼 너네가 뭘 잘해야 된다고? 네트워크 역량이 좋아야 된다니까?
네.
이 말을 제안해 줄 수 있는 거죠.
네.
자, 그럼 네트워크 역량은 선생님이 아까 저한테 내부 역량이라고 하셨어요? 외부 역량이라고 하셨어요?
외부 영향.
외부 역량이에요.
네.
자, 외부 역량이 어떻게 그냥 생기겠습니까?
네.
네, 외부 역량은 뭔가 기업 내부의 어떤 활동을 통해서 외부 역량이 저희한테 생길 거 아니에요.
네.
자, 이게 되게 중요해. 경영성과에 중요해. 그런데 이게 어떻게, 그런데 이건 또 어떻게 생기는 줄 알아? 전략적인 어떤 전략 지향적인 어떤 방향에서의 기업 활동을 통해서 네트워크 역량이 생기거든.
음.
그러니까 이게 검증되는 순간 또 다시 선생님은 자, 봐라. 네트워크 역량이 경영성과를 올린다고 했지.
네.
그런데 이 네트워크 역량은 전략 지향성의 활동을 통해서 올라가는 거야.
네.
그러니 창업 기업들아, 경영성과를 올리고 싶지. 내 연구를 토대로 어떻게 네트워크 역량을 올릴 것인지, 전략적 지향성을 올릴 것인지 이것들을 내가 제안해 줄게 라고 하는 연구의 의의를 가지고 내가 끝낼 거거든요.
네.
네. 자, 그것을 연구하기 위해서는 먼저 아, 정말 네트워크 역량과 경영 성과가 상관이 있나? 관계가 있나? 전략지향성이 네트워크 성과와 관계가 있나? 경영 성과와 관계가 있나를 알아보아야 해요.
네.
그래서 그것을 알아보기 위해서 무슨 분석을 한다고요? 상관관계 분석을 합니다.
네.
상관관계 분석을 통해서 상관관계 분석표에 이렇게 숫자들이 쭉 나와 있어요. 자, 고객 지향성 이 안에 변수가 1, 2, 3 3개가 있었고요. 네트워크 역량 안에 2개가 있고요. 경영성과 안에 요인이 하나가 있으니까 6번에서 우리가 번호를 6개로 달아볼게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1, 2, 3, 4, 5, 6. 6개 변에 전략지향성 안에 3개 요인, 네트워크 역량 안에 2개 요인, 경영성과 안에 1개 요인을 말하고 있습니다.
네.
자, 1, 2, 3, 4, 5, 6, 1, 2, 3, 4, 5, 6. 개. 여기에 있는 숫자는 모조리 전부 1입니다.
아,
이유는 자기끼리의 관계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기끼리의 관계이기 때문에 1입니다. 자, 그런데 그 숫자가 여기에 그려져 있어요. 여기에 다 계산돼 있어요.
네. 네.
네. 자, 보시면 여기 숫자는 2, 7, 4, 0.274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의 관심은 선생님 어디냐면 종속 변수에 얘가 영향을 주는지, 얘가 영향을 주는지, 영향을 주는지기 때문에 우선은 어디 라인이 제일 궁금하냐면 이 라인에 있는 5개 숫자가 궁금합니다. 경영성과와 고객 지향성이 0.307이고요. 관계가 0.280이고요. 여기가 0.348이고요. 얘가 0.4949, 0.465입니다. 자, 그러면 경영성과와 전략적 지향성 6번과 1번, 2번, 3번의 관계에 해당되는 숫자들은 이거 3개. 이걸 여기 있는 숫자들을 우리가 상관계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상관계수는 마이너스 1에서부터 1 사이의 숫자를 가지고요. 이 숫자는 절대값이 클수록 관계가 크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상관관계를 볼 때는요. 상관관계 분석을 하면 이 상관관계 분석을 하고 나서 알아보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두 가지를 가지고 설명을 해야 되는데 첫 번째는 유의성을 봐야 돼요. 유의성은 상관관계가 있다는 말이야, 없다는 말이야, OX에 해당되는 말이에요.
네.
자, 유의성은 전부 다 상관관계 표시 이렇게 별표를 표시해요. 유의성은 항상 P값을 통해서 검증을 합니다. P-value로 검증을 해요. P-value로 검증을 하는데 표상에서는 여기에 별표로 표시를 해요. 별표가 2개짜리도 있고 3개짜리도 있고 1개짜리도 있고 이렇게 되는데요.
네.
자, 유의성으로 검증해서 자, 그래서 지금 현재는 지금 우리가 분석한 걸로는 모든 변수들이 변수들끼리 모두 관계가 있다 이렇게 일단 나왔어요. 자, 유의성이 5라고 검증이 됐잖아요.
네.
그러면 그 다음 단계로 설명을 하셔야 돼요. 이거는 뭘 보셔야 되는 그 다음에는 상관계수의 크기를 보셔야 돼요. 크기를 확인해야 돼요. 자, 상관계수의 크기를 확인해요. 자, 모두 다 유의적으로 나왔어. 자, 관계가 있어. 이렇게 나왔으니 이제는 상관계수의 크기를 보겠습니다.
네.
자, 상관계수의 크기를 보니 전략적 지향성과 경영성과 쪽으로는 0.307. 첫 번째는 고객 지향성과는 0.307. 자, 1, 2, 3등으로 따져볼게요. 그러면 얘가 1등, 관계가 제일 높고, 얘가 2등, 얘가 3등이에요. 경영성과의 전략 지향성 중에서는 기술 지향성이 제일 많이 영향을 주고요. 그 다음에는 고객 지향성이 영향을 주고요. 그 다음에는 뭐가 영향을 줍니까? 경쟁자 지향성이랑 관계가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순서는 이렇게 되고요. 자, 얘 쪽하고 이쪽하고 또 따로 한번, 왜냐하면 변수 종류가 다르니까요. 이렇게 한번 묶어서 이 숫자를 한번 볼게요. 자, 그러니까 네트워크 역량 안에는 사회적 네트워크가 있고 전략적 네트워크가 있는데, 네트워크 역량이 전체적으로 경영성과랑 관계가 더 커요? 전략적 지향성이 관계가 더 커요? 네트워크 역량이 관계가 더 크죠. 숫자가 더 크잖아요.
네,
그런데 이 안에서는 어떤 것이 더 커요? 사회적 네트워크가 더 크고 이게 그 다음에 크다.
네, 네,
이런 걸 알 수 있죠. 아, 이런 걸 보고 이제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이 관계를 알아보자고 했으니까 어떤 숫자들도 궁금하냐면 이쪽에 있는 숫자들도 궁금해요. 그러니까 1하고 4, 1하고 5, 2하고 4, 2하고 5, 3하고 4, 3하고 5 여기도 궁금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자기들끼리 관계 말고 그것과 관계된 것들은 어디 숫자냐면 여기 아이고 4, 5하고 여기 숫자들 있잖아요. 4, 5하고 1, 2, 3 얘네들 두 라인의 숫자가 있어요. 네, 거기 숫자들을 한번 보면 점 351, 점 406, 점 499, 점 363, 점 452, 점 394 이런 정도가 관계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건 무슨 말이냐? 전략적 지향성과 네트워크 역량 중에 사회적 네트워크의 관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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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수가 있어요.
네,
자, 근데 이 상관관계표는 나머지도 숫자가 다 채워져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4, 이쪽 숫자는 4하고 5의 관계, 얘네들의 숫자는 1, 2, 3들끼리의 관계 이런 게 나왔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도 추가적으로 다 상관관계 분석을 SPSS 분석을 하면은 얘가 숫자를 다 주기 때문에 한꺼번에 다 정리를 하지만 정확하게 말하면 논문에서는 우리가 실제로 딱 이 분석을 하기 위한 논문에서는 이 아까 검정색 표들에 있는 상관계수들이 주 관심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네.
이 세 가지가.
그렇죠. 자, 그러면 상관관계 분석을 통해서 저희가 회계 분석을 하기 전에 변수들이 관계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확인하는 것까지는 끝났습니다. 네, 끝났어요. 네. 자, 이제는 본격적으로 이제 우리가 분석하고 싶은 본 분석으로 들어가는 거죠.